우리 교재 21쪽이에요. 제가 그냥 쭉 읽을게요. 졸려도 잘 들으시고 졸다 깨고 축복기도는 받으시고 가세요. 예. 자, 제목을 같이 읽어봐요. 사랑이 천도 시작. 믿음의 선한 싸움 1. 10월 2일 목요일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과 기대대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사는 사람이 누구인가 하는 것에 대한 선언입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말씀 중 가장 중요한 말씀을 찾으라면 아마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하는 말씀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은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근본 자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더 의미 있게 해주는 말씀이 본문에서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특별히 지명하여 부르시며 각자 각자의 자리마다 사명자로 세우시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영생을 취하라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누구에게나 주신 믿음의 선한 싸움은 무엇입니까? 11절에 보면 이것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11절에서 말하는 피해야 하는 이것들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6장의 3절로 10절까지의 말씀을 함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교훈을 말하는 것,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마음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 또 9절과 10절에 기록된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는 그런 것들이 하지 말아야 할 금지 목록이라는 것을 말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훨씬 중요한 이유는 그런 것을 쫓으며 살게 될 때 하나님을 쫓는 것을 잃어버리고 세상을 쫓으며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옆 사람한테 한번 인사해 볼래요? 나는, 당신은, 그대는 세상을 따라가고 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따라가고 있을까요? 여러분, 돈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오늘 말씀에 쭉 말씀이 나오는데 가장 탁 와닿는 게 돈이니까. 여러분, 돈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돈 다 좋아하죠. 그런데 돈을 좋아할 때 여러분, 한 가지 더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있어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너희 마음이 있는 곳에 네 보물도 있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워진다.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길 수 없나니 이를 사랑하면 저를 미워하게 될 것이요, 저를 사랑하면 이를 미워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돈을 싫어하지 않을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좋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따라갈 거냐 돈을 따라갈 거냐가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참 안타깝게도 평생 동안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이냐 돈이냐 라고 하는 문제가 부딪히지 않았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수도 없이 부딪혀요. 그때 당신은 무엇을 따라갑니까? 오늘 말씀에 우리가 쭉 읽은 것 중에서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라는 얘기는 돈 벌지 말아라, 돈 좋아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요. 하나님과 돈이 부딪힐 때 네 사랑은 하나님께 가겠니? 돈에 가겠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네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하나님께 그 사랑을 드리지 않겠느냐. 근데 돈에 네 사랑을 주면 너는 세상을 따라가는 자라는 거예요. 평소에는 모릅니다. 우리가 사랑한다, 좋아한다, 평소에는 하오하지만 무엇인가를 선택해야 하는 상황이 왔을 때, 무엇인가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왔을 때, 혹은 이런 얘기하죠. 진짜 사랑은 고난이 와야 알 수 있다고. 깨달아지십니까? 여러분, 믿음은요, 고난이 와야 진짜인지 아닌지 구분이 되는 거예요. 성경에 나오나요? 나오죠. 그래서 너희 믿음을 불로 시험해서 남는 공력을 가져야 된다고 얘기하잖아요.
그 불이 뭐예요? 그게 시험이거든요. 그랬을 때 남아있는 믿음이 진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이라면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먼저라는 겁니다. 그게 시간과 하나님이 부딪혔든, 세상 즐거움과 하나님이 부딪혔든, 세상 권력과 하나님이 부딪혔든 하나님이 1번이라는 거예요. 그게 진짜 믿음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해요. 계속 보세요. 생각해 보십시오. 다른 교훈을 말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을 말하는 것이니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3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의 핵심은 너는 세상을 쫓는 세상의 사람이 되지 말고 하나님을 쫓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절은 그 시작하는 말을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는 부름의 선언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는 세상의 가치를 쫓으며 세상의 영광을 얻기 위해 세상의 규칙을 따르며 살았다면, 이제 우리는 구원받은 천국의 백성이니 하나님의 규칙과 하나님의 가치를 쫓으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왜 그런 삶을 믿음의 선한 일이라고 하지 않고 싸움이라는 아주 무서운 말을 사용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싸움에서 이기고 지는 것이 육체의 생명과 관련된 일인 것처럼 믿음의 선한 일은 우리의 영적 생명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 싸움을 악착같이 하십시오. 하나님의 아름다운 삶을 살기 위한 그 멋지고 힘든 싸움을 악착같이 하십시오. 그래서 이기십시오. 이겨야 합니다. 이겨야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이기고 영생을 얻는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옆 사람한테 인사하십시다. 영적 전쟁이라 내 안에서 벌어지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마귀하고 싸우는 게 영적 전쟁이잖아요. 맞아요. 틀린 얘기 아닌데 제 얘기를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먹으면 죽는다고 그랬어요. 근데 마귀가 와서 야, 따먹어도 죽지 않아. 넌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잘 보세요. 그 두 이야기가 내 안에 들어온 겁니다.
내 안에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내 안에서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먹으면 죽어, 먹으면 하나님처럼 돼. 자, 하나님처럼 된다는 얘기를 귀 기울여서 들었더니 선악과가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정말 소유하고 싶은 열매로 보이는 거예요. 반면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저거는 먹으면 죽는 금단의 열매인 거예요. 여러분, 그게 내 안에서 부딪힌 겁니다. 그러면 마귀는 부채질하지 않겠어요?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이렇게 해요. 하나님은 뭐라고 하시겠어요? 먹으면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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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지 말아라. 여러분, 그랬을 때 이 표현을 바울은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내 안에 육신의 소욕이 있고 성령의 소욕이 있다. 이게 두 개가 부딪혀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구나. 그때 바울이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아멘. 여러분, 영적 전쟁의 전쟁터는 우리 속알맹이에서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이냐 돈이냐. 깨달아지십니까? 하나님이냐 세상이냐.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기도해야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셔서 내 발걸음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게 합니다. 믿음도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거지만 믿음의 생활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도 기도 열심히 하시고, 아멘이십니까? 또 이 10월 한 달도 열심히 기도하셔서 여러분들이 영적 전쟁의 승리자가 될 때 세상 것이 나를 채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나를 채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똑같은 돈이어도 세상에서 흘러들어온 돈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재정회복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삶이 복된 삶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10월 한 달이 그런 한 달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별하여 부르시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영생을 취하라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날마다 믿음으로 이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자회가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양구감리교회는 축복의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